정추의.
즐겜롤.
극 AD 아칼리를 할 거기 때문에 극 AD 아칼리에게는 뭐가 중요합니까? 공격 속도가 굉장히 중요해요. 그리고 이제 날먹 아칼리, 이발 재생 소생, 거기에 공속 코딱지 하나 찍어주면은 완벽. <laughs> 쟤네 아무무 놀려. 나도 해야지. 아, 나도 봤어.
나노노! 아, 왜 이렇게 세 저거?
아. 말이 돼? 3개? 3개면은 진짜 게이드. 아니, 야, 그 원거리 때리지. 어우, 4개, 4개, 4개도 괜찮아. 너무 센데? 와, 씨, 뭔 딜이야. 이번 판 탱칼리 해야겠다. 딱 탱아칼리 하기 좋은 돈이죠. 야, 이 새끼 6 찍었어. 아, 제발 이거 왜 넘어가죠? 나이스 피했다. 아씨. 내 차례다. 이제 또 뒤졌다. 가버렸! 이 녀석이? 두 명까지 뺐죠. 세스도 따라잡았어. 할만해. 그치? 아, 그게 딜교 야무졌죠? 그 다음에 전멸핑 왜 찍? 가지 마르요.
친구나 사귀려고 온 거 알아.
가버렸!
잡았네.
오, 나이스. 오, 양아칼린 신이다.
누구도 뭐라 할 수 없지.
나는 무적이고.
바보가 아니라면
이랩궁 타이밍. 야! 너 왜 거기서 와? 아, 되게 좋은 각이었는데 테란 씹새끼. 루시안 지켜야 돼. 큰일 난다. 아유. 야, 왜 우르고 7kill이야?
내 인생의 주인은 누구도 뭐라 할 수 없지.
얘네 왜 이렇게 그걸 잘한대?
잡아야 돼. 나이스. 기력 없어, 씨.
움직이려고
야, 저게 안 죽어? 잡아줘. 나이스. 아, 나 유미한테 죽기 싫어. 나이스. 아이고, 우리 잘했다. 넌 뭐야?
내 인생을 책임지고 누구도 뭐라 할 수 없지.
너도 놀아줘? 넌 또 뭐야? 씨, 나이스. 나이스 유미kill. 이게 뭐가 중요해? 지금 게임이 끝났는데. 화이팅, 화이팅. 아휴.
렉 어떻게 풀지?
어? 야, 나 염원석 2개 됐어.